자, 그럼 먼저 낮잠과 혈당의 진짜 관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낮잠이 당뇨에 안 좋다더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너무 길거나 불규칙한 낮잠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일부 연구에서는 매일 90분 이상 낮잠을 자는 시니어에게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낮잠이냐는 겁니다. 우리 몸을 섬세한 시계에 비유해 볼까요? 이 시계는 밤에 충분히 쉬어야 낮 동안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밤에 잠을 충분히 못 자면 우리 몸의 이 시계가 망가지면서 혈당 조절 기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늘어나는데 이 코르티솔은 혈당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의 과부하가 걸려 제 성능을 못 내는 것과 같습니다. 놀랍죠? 밤잠이 부족하면 혈당 폭탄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짧고 전략적인 낮잠은 바로 이 과부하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밤잠이 부족해서 생긴 피로를 낮잠으로 보충해주면 몸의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혈당 수치도 자연스럽게 안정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최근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밤잠이 부족한 사람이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을 자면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식곤증으로 인한 급격한 피로를 해소해주면 오후 내내 활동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혈당 조절에도 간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줍니다. 낮잠은 혈당을 직접적으로 낮추는 약은 아니지만 혈당 조절을 방해하는 나쁜 요인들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낮잠과 뇌 건강의 놀라운 시너지입니다. 혈당도 놀라웠는데 뇌 건강은 더 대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낮잠을 많이 자면 치매에 안 좋다더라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걱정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너무 길고 불규칙한 낮잠은 실제 치매 위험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어떻게 자느냐가 핵심입니다.
우리 뇌를 우리 집의 최첨단 컴퓨터에 비유해 봅시다. 이 컴퓨터는 낮 동안 수많은 정보를 처리하고 활동하면서 찌꺼기가 쌓이게 됩니다. 특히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 찌꺼기는 치매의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찌꺼기들은 주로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 밤에 자동 청소 시스템이 작동하면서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그런데 밤잠이 부족하거나 질이 나쁘면 이 뇌 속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찌꺼기가 계속 쌓일 수 있습니다. 마치 밤에 컴퓨터를 끄지 않고 계속 켜두는 것과 같습니다. 궁금하시죠? 왜 제대로 된 낮잠이 뇌를 정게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짧고 건강한 낮잠은 밤잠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낮 동안 지친 뇌의 빠른 재부팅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15분에서 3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뇌의 피로를 풀어주고 인지 기능을 일시적으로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컴퓨터가 잠시 절전 모드에 들어갔다가 다시 활력을 찾는 것과 비슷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이고 짧은 낮잠은 오히려 뇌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특히 밤잠의 질이 좋지 않거나 불규칙한 시니어에게 더욱 유효한데요. 낮잠을 통해 수면 부족을 부분적으로 보충함으로써 뇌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고 장기적인 뇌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건강 낮잠의 황금 규칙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망은 건물입니다. 똑똑하게 낮잠을 즐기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황금 규칙 1. 낮잠은 짧게 최적의 시간에. 제가 직접 해보니 예전에는 저도 점심 먹고 나면 깜빡 졸다가 1시간 2시간씩 자버리곤 했어요. 그러고 나면 밤잠이 더 안 오고 혈당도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런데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낮잠 시간을 딱 15분에서 20분으로 정하고 알람을 맞췄습니다. 처음엔 짧다고 생각했지만 눈을 감고 편안하게 쉬는 것만으로도 몸이 훨씬 개운해지는 걸 느꼈어요. 15분에서 30분 내외의 짧은 낮잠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을 파워 낮잠이라고 부르는데요. 깊은 잠 단계로 진입하기 전에 깨어나 개운함을 느끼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30분 이상 길게 자는 것은 밤잠을 방해하고 혈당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꼭 피해야 합니다. 마치 스마트폰을 짧게 고속 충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짧은 시간 효율적으로 충전하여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얻는 거죠. 너무 오래 충전하면 오히려 배터리 수명에 안 좋은 영향을 주듯이 낮잠도 너무 길면 밤잠에 방해를 주어 우리 몸의 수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낮잠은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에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을 넘어서 늦게 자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밤잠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낮잠 시간을 자정 거리두기 하셔야 합니다. 황금 규칙 2. 낮잠은 편안하게 상적인 환경 조성. 낮잠 환경 및 습관. 제가 직접 해보니 저는 낮잠을 자는 시간을 매일 오후 2시로 정해두고 규칙적으로 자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낮잠을 자는 공간도 밤에 자는 침실처럼 완전히 어둡게 하는 대신 햇빛이 직접 들어오지 않는 밝지만 편안한 거실 소파나 의자에서 잠시 눈을 붙이는 식으로 바꿨어요. 완전히 잠에 깊이 빠지지 않도록 환경을 조금 열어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짧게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낮잠은 밤잠과 다르게 너무 어둡지 않고 약간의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 자는 것이 깊은 잠으로 너무 빨리 빠지는 것을 막고 개운하게 일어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의자나 소파에 앉거나 기대어 자는 것이 좋고 너무 푹신한 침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시계와 같습니다. 이 시계에 맞춰 낮잠도 일정한 시간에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완전히 불을 끄고 자는 것은 마치 깊은 동굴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면 낮잠은 밝은 그늘 아래서 잠시 쉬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깊은 동굴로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듯이 낮에도 너무 깊은 잠에 빠지지 않도록 환경을 조절해야 합니다. 황금 규칙 3. 낮잠 대신 가볍게 움직이기. 제가 직접 해보니 정말 졸린데 낮잠을 잘 시간이 없거나 밤잠에 방해될까봐 걱정되는 날은 억지로 잠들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제가 좋아하는 활기찬 음악을 틀어놓고 집안을 가볍게 걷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10분 정도 해봅니다.
처음엔 졸음이 가시지 않는 것 같았는데 몸을 움직이니까 신기하게도 졸음이 싹 달아나고 오히려 더 개운해지더라고요. 혈당에도 훨씬 도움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낮잠을 자는 대신 가벼운 활동으로 졸음을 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짧은 산책, 맨손 체조, 스트레칭, 좋아하는 음악 감상 등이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활동량을 늘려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졸음이 쏟아지는 것을 마치 엔진이 살짝 지쳐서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으로 비유해 볼까요? 이때 무작정 엔진을 끄고 잠드는 것보다는 잠시 연료 공급을 원활하게 하고 엔진 주변을 가볍게 식혀주는 것과 같습니다. 가벼운 활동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고 몸을 깨워 졸음을 쫓는 동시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황금 규칙을 실제 시니어 분들이 어떻게 적용하고 계신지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김복순 어르신 78세 당뇨 전 단계 이야기입니다. 제가 밤에 잠이 워낙 없는 편이라 낮에 졸음이 쏟아지면 무조건 잤어요. 한 번 자면 기본 1시간 반에서 2시간씩 잤죠. 그런데 건강검진 때마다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와서 늘 걱정이었습니다. 이 채널에서 짧은 낮잠이 오히려 혈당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반신반의하면서도 속는 셈치고 오후 2시에 딱 20분씩만 눈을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낮잠에서 깨면 가볍게 스트레칭을 했죠. 놀랍게도 3달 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고 피로감도 줄어들었습니다. 저녁에 잠도 더 잘 오더라고요. 김복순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해봐요. 눈 지압하기. 검지 손가락으로 눈썹 위를 꾹꾹 눌러주고 관자놀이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눈의 피로를 풀고 졸음을 쫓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볍게 목 돌리기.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위아래로 움직여 굳어있는 목 근육을 풀어줍니다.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손끝 부딪히기. 양손을 마주 대고 손가락 끝을 가볍게 탁탁 부딪히며 자극합니다. 손끝 자극은 뇌 활성화에 도움이 되어 졸음을 쫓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떠세요? 간단하죠? 이처럼 아주 작은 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의 낮잠 습관이 혈당과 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그리고 건강 낮잠을 위한 황금 규칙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1. 낮잠은 15분에서 30분 내외로 짧게 오후 3시 이전에 끝내세요. 2. 규칙적인 시간에 너무 어둡지 않은 편안한 환경에서 주무세요. 3. 졸릴 때는 낮잠 대신 가벼운 활동으로 몸을 움직여 주세요. 이 세 가지 간단한 원칙만 지키셔도 여러분의 혈당은 안정되고 뇌 건강은 더욱 튼튼해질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낮잠을 죄책감으로 여기지 마세요. 보약 낮잠으로 활기찬 노년을 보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5. 늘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시니어 분들이 건강한 정보를 얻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널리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